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성일종 국방위원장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오늘을 몹시 고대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뭐 야당에 계신 많은 의원님들, 그다음에 여당 의원님들도 그렇고, 제가 생각할 때는 저보다 많은 지식과 그다음에 정치 경력을 갖고 계신 분들인데, 가장 안타깝게 생각한 건 아까 안규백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김병주 의원님이 군에서 제가 오랫동안 같이 근무하신 분이고 개인적으로 군대 생활하실 때 매우 존경받던 장군이셨습니다. 정치라는 것이 어떤 것이길래 사람을 저렇게 변하게 하는지 좀 안타깝습니다. 저는 지난, 지난 칠월 이일 날 대정부 질의를 하기 위해서 초선의원으로서 사박 오일을 거의 밤새다시피 준비했습니다. 일 분 삼십일 초만 있으면 제가 할 거라고 대기석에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우리 그 김병주 의원님이 정신 나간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순간 제가 정신이 나갔나? 정신이 나가서 군생활을 삼십일 년 사 개월 동안 할 수 있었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당 의원님들이 생각하실 때는 별거 아닌 발언이지만 그 개인들이 받은 정신 나간 국회의원이라는 그 말씀은 사과하셔야 되는 것이고, 정체성을 가진 여당 전체에 대해서 그렇게 매도하는 것은 야당 의원님들께서 그거를 변호해 주실 것이 아니라 서로 정쟁이 없는 국방위원, 그 다음에 안보에 있어서는 여야가 없는 북한의 주적이 명확하게 있는 대한민국에서는 국방위원들만큼은 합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박찬대 의원님께서 이석을 하셨는데 문재인 정권에서 군기강이 해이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군대 생활하면서 일곱 분의 대통령을 보셨습니다. 그중에는 고 김대중 대통령님도 계셨고, 고 노무현 대통령님도 계셨고, 고 아, 현재 계신 문재인 대통령도 계시고, 그렇지만 그분들이 하는 정책에 대해서 정치적 생각은 없었지만 그분들이 계실 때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가, 군이 얼마나 사기가 떨어지고 얼마나 북한의 주적이라는 생각에 대해서 흔들렸는지 여기 계신 분들은 잘 모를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군은 북한을 주적이라고 인정하는 가운데 필요한 존재고, 그것에 대해서 흔들게 하는 정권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저희가 윤석열 정부가 대한민국이 올바른 국가관을 가지고 국방 안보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북한으로부터 지키고, 여기 계신 분들 그 많은 정부에서 정말 신분이 명확하지도 않은 종북 좌파들이 국가기관에 많이 뿌리를 내림으로써 현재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강하게 튼튼하게 글로벌 선진국으로 만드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